오버워치 신캐 벤테타? 이네타? 벤데타. 이 새끼 한번 써볼게요.
제국이다.
화염강타 있고.
루나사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씨발 픽했는데 영웅 변경 눌러버렸어. 맞네. 레전드 트레이서로 갈게요. 여기? 확실히 거리 좀 벌리고 하면은 애가 아무것도 못한다. 약간 좁은 맵에서 좋겠는데? 너 따위 게 어이, 잘 도망가네. 왜 안 죽어요? 왜 안 죽어요? 아이! 그건 모르겠고요. 저도 저 벤피카, 벤피카가 아니라 저 뭐야 벤데타. 예, 이 새끼 해보고 싶어.
쓰레기촌에 오신 것을
아, 역시 여기도 없네. 아, 뺏기니까 도망가는 거구나 애들이. 뺏기니까 도망가네 이 새끼들이.
내게 거리는
어, 날라댕기네. 죽어. 아, 이게 안 죽어요?
진정 사랑의 숨지 못해. 너무 심심한데? 날 건드리지
바보 인정?
때문에
레전더 레전더. 이거 해야 되나? 똑같은 영웅도 환영. 이건데 하는 꿀. 아씨 까비. 여기다. 뭐지? 창이 한 이 정도 있으니까 한 이쯤 가운데쯤에 있었단 말이지. 한 이쯤인가? 커서를 미리 갖다, 갖다 두는 거야.
할리우드에 오신 것을
나있다. 와, 이거 씨 제이의 겐지 나오겠는데? 못할 거면 하지마. 그냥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서 우클릭 켜놓고 화강을 날려줘. 하나 더 맞았죠? 두 개나 맞았죠? 다시 올라가고 화강 맞춰. 화강 맞춰. 못 맞추면 진 거야. 넘어가 버려 이렇게. 어떤데? 화강 맞추고. 어? 예?
이건 빼야돼. 뺐다가 다시 화강 맞추고 다시 올라가. 컷. 어떤데? 응, 존나 패. 아래 메르시 있잖아. 와, 레전드. 아, 왜, 왜, 예? 왜 궁이 바로 써지지? 첫판 치고 나쁘지 않네. 레전드 꿀팁. 픽 빨리 하는 법. 들어가서 훈련장에 여기 커서를 대놔요. 아, 여기잖아. 아니면 이걸 모니터에 표시를 해놔. 마우스 커서를 갖다 대놓고 기다립니다. 잡혔다. 이 상태로 아무것도 하면 안 돼요. 집중해야 돼요. 이제부터. 지금 딱 들어가고 바뀔 때부터.
아틀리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씨발. 이 새끼 왜 이렇게 빨라? 아, 더블 클릭으로 되는 거였어? 이거 엔지. 다시 한번 칼픽하는 강좌 들어가겠습니다. 훈련장에 에임을 갖다 댄다. 끝입니다. 그리고 잡히기를 기다리면 돼요. 이 상태로 딱 들어가자마자 더블 클릭 존, <laughs> 존나 눌러야 돼. 존나 눌러!
뉴 정크시티에 오신 걸
나이다. 이렇게 하면은 칼픽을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 따라가. 컷. 컷. 와, 레전드. 와라, 이 새끼 혼자 다 했다 이거 인정? 이 새끼 왜 이렇게 잘해? 개 잘했다 방금. 예? 뭐 이 새끼야. 나 벤데타야.
패배.
까비 나름 잘했는데. 이거 엔지? 다시 한번 칼픽. 마우스 클릭 계속하고 계시면 돼요. 좌클릭. 픽하는.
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나맘마 절대 놓치지 않습니다.
봇됩니다.
라인필 천천히. 이제 들어가도.
오케이, 힐러 다 컷. 어, 예? 내가 누워요? 이렇게 해서 내려 찍는 느낌. 이 새끼야. 이렇게 해서 어이, 잡는 건데. 아이, 아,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약간 위에서 내려 찍어야 되구나. 이 스킬을 위로 타서. 딱 알았다잉. 그래서 내려 찍어야 돼, 이 스킬을. 날라가서 따가라다잉. 이 캐릭터에 대해서 벤피카, 아니 벤, 벤데카? 벤카베? 벤데타. 컷. 아, 이거 맞췄어야 되는데. 게이드? 왜 따라 들어오니 이 자식아. 게이드? 꽝! 어, 안 맞았네? 꽝, 이 새끼야. 스킬 맞추기가 어렵긴 하네. 나 이 새끼. 살려줘. 살짝 뺐다가 꽝. 안 맞나? 못 너? 아이, 근데 아프다. 다 맞췄죠? 올라가서 이 새끼다. 게이드 다 잡아버렸어. 이제 여기서 위로 올라가서 바로 아나컷.
날아가 버려. 화염강타. 요런 느낌스. 깔끔하게.
승리.
삼십삼 킬. 약간 암살 캐릭터네. 근데 기동성이 뒤지기 좋긴 하더라고. 근데 이게 경쟁에서 나오면 어떻게 될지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